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엄청 덥네요. 오늘 점심을 먹고 경호강 쪽으로 나왔습니다. 경호강 쪽에는 지난번 폭우로 강물이 넘쳤던 곳입니다. 그래서 지금 와서 다리 쪽을 약간 올라가니까 저 위쪽으로 봅니다. 위쪽 그 끝나는 지점, 위쪽 저 위쪽에서 어, 강물이 넘친다고 대피령이 내렸던 곳입니다. 대피령에서 사람들이 전부 부근에 있는 어, 모텔이라든지 학교로 피신했던 것이죠, 곳입니다. 그래서 아래쪽 강물을 보면은 강바닥이라든가 강물 그게 그 강둑 아래까지도 풀들이 다 썰리 있습니다. 그 물에 물에 썰리 있고 위쪽으로 해서 다시 다리를 올라서 어, 아래쪽을 보니까 아래쪽 역시도 그 둑이 무너져서 복구 공사를 하고 지금 인, 음, 마무리하는 그런 단계네요. 그리고 오른쪽 옆에는 데크 길 아래쪽에는 그 쓰레기가 걸려 있습니다. 그 풀들하고 쓰레기가 걸려 있고 어, 그런 상태네요. 아무튼 빠른 시간 안에 그 복구가 이루어지고 수해를 입은 사람들이 피해가 회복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아, 오늘 또 무더위에 어, 모두들 건강 조심하시고 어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십시오.